개구쟁이 스킨이랑 It's my time. 어제 술 많이 마셔가지고 하쿠가, 제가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있는 게 하쿠가 더위를 진짜 많이 타고 저는 추위를 진짜 많이 타거든요. 3, 4시쯤에 눈이 떠졌는데 하쿠가 안 보이는 거예요. 원래 자던 그런 곳에도 없고 원래는 베란다에 잤는데 여기 화장실에 들어가 자고 너무 더워서 그 애기 화장실 타일이 되게 차갑잖아요. 비교적 방바닥. 그래서 아 진짜 애기가 많이 덥구나 해서 제가 옷을 껴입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에어컨을 풀 가동했더니 바로 다음날 콧물 나고 질질 나고 재채기 계속 하고 오한 들고 몸에서 열 나는데 식은땀 나고 춥고 막 약간 이런 거 아시죠? 어디 SNS에서 보시면 뭐 월, 아 이제 나 돈 아껴 써야지 월 뭐 1,500원, 뭐 화 3,500원 막 이러다 갑자기 목요일날 125만 원 막 이런 거. 저 그런 편이에요. 잠 못 잤더니 흰자가 빨갛네? 집들이 선물로 예탁이가 이거 선물해줬어요. 예탁이는 제 아주 친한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 아직도 만나요. 그 말이 안 나오냐? 안녕하세요. 진짜 이 점이 있는 줄 아세요? 사실 걔 구라점이었습니다. 그냥 아주 동서 안 먹으러 아무튼 근데 이쁘죠? 알아요. 머리 드라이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의미가 없거든요. 남친도 없고요. 뭐 사진보다 이쁘시다. 제 유튜브 사실 아시거든요. 제가 소개팅남한테도 구질구질하게 구독 좀 해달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잘 안 됐어요. 결과적으로 저랑 좀 안 맞는 분이셨고 나중에 뭐 썰을 풀 정도로 소개팅을 많이 하게 되면 그때 한번 썰을 풀게요. 머리를 오늘 좀 매줄게요. 아주 그냥 깔쌈하게 봐봐. 완전 개짝짝이죠. 아니네. 엄마가 너 뭐 그렇게 촉새 방새처럼 돌아다니냐고 하시거든요. 저한테 항상. 그래서 한번 제 일상 같은 걸, 저 이제 엄마 본가에서 나와 사니까 제 일상 같은 걸 좀 찍고 싶어요. 우리 엄마를 위해서. 끊어줬나? 칼질하다 배웠어요. 아야 또. 그리고 전화하겠죠 또. 누나 내 축구티 왜 입고 왔어? 이러겠지? 근데 너 어차피 군인 되잖아. 너 어차피 이 티셔츠 내가 줘도 못 입잖아. 8월 8일. 아무튼. 목소리 왜 이래? 깜짝이야. 목소리 이런 줄 알았잖아. 완전 그 인어공주 인어공주 된 줄 알았어. 개웃기죠? 이러고 자요. 죄송합니다. 하쿠 졸려? 좀 자가? 레드 선. 하쿠는 넓은 들판을 달리고 있습니다. 하쿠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 리버, 버터, 동동이, 흰둥이, 그 친구들과 함께 아주 넓은 들판에서 뛰어다닙니다. 행복합니다. 잘 살았습니다. 누나가 연지여서 행복한 견생입니다. 됐다. 맨날 이래. 저 오늘 4시에 나왔잖아요. 지금 벌써 출근까지 16분 전. 빨리 원투내고 나갈게. 나 미쳤나봐. 자, 이쁘죠? 알아요. 하쿠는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게 아니라 제 말을 무시하는 거예요. 제가 알았어요. 연구 결과를 통해서. 아, 저희 동네가 새로 이제 만들어진 동네거든요. 원래는 뭐 논맛이었겠죠? 그래가지고 뭐 없어요. 한 뭐 8, 9시간 돼도 다 거의 다 닫고 진짜 그냥 없어요. 그냥. 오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아침에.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와, 진짜 바보같이 생겼다. 아니야 저거. 존나 역주행을 해갖고 씨발 존나 당당하게. 빨리 가라. 아, 진짜 늦어. 이거 엄마 쳐다보시니까 줄게요.
벌써 55분이야. 꼭 응원하러 가는 사람들 같다. 아니, 응원단 가족 같다, 그치, 학사. 너 목줄도 빨간색, 누나도 이거 입어서, 그치? 대답을 해! 대답을 하란 말이야! 대답을 하란 말이야! 근데 신호가 안 바뀔까요? 벌써 56분이라서 똥꼬가 간질간질해요. 혼날까봐. 요즘 제가 사고를 하도 많이 쳐가지고 아주 그냥 진짜로 저도 제 자신이 아, 근데 이런 말 하면 또 울 것 같아. 저도 제 자신이 좀 미워가지고. 갑니다. 달려보실게요. 이또 아빠 보면 이거 또 하실 것 같은데 아, 늦는 거보다 낫잖아요. 그냥요. 아주 그냥. 내가 늦어서 그래. 그치? 늦어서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저 정신 빨리 바뀌어라. 병자 좀 끝났는데 씨발. 가본다 막 간다. 운전 잘하는 여자 어떤디? 아주 섹시하지? 섹시 깔아라고. 진짜. 그래, 50km 말이니까 이렇게 빵빵 줄인 그래서 50km 달리면 누가 달리냐고. 제가 그렇게 달려볼게요. 60, 65, 80, 60, 60, 60. 여기서 아주 호되게 몇 번이나 몇만 원짜리 끊겨가지고 못 달려요. 아, 아홉시다. 그래도 진짜 아시죠? 진짜 아까 새벽부터 여러분이 저 지각한 거 아니라고 해주세요. 아, 지각을 했지만 빨리 가라. 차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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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선을 빨리 빨리 바꿔줘야지. 이놈 자식아, 내가 늦었는데 차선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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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줘야지. 그렇지? 저랑 학구의 출근길입니다. 좀 싼다. 학구가 그 애경공원에서, 이거 차번호 애경공원에서 다리 들고. 야, 빨리 오라고. 저러니까요. 저러고 있어요. 늦었는데. 야, 빨리 오라고. 나는 아무래도 내가 늦장을 부린 게 아니라 학구 때문에 늦는 걸로 하자. 오늘은 가자 가자. 빨리 가라고. 야! 또 아침부터 샤우팅하게 만드네 이 자식이. 들어가.
안녕하세요.
빨리 안 내려갔어. 근데 그게 지금 생각났어. 오늘 어차피 저 토요일 오전 근무만 하니까.
차선, 야차선, 양쪽선.
야, 너 왜 눈꼬리 자꾸 끼냐?
양쪽선, 양쪽선, 코, 옳지.
애면해, 애면해, 애면해.
옳지. 엎드려, 먹어.